어서 와라, 검은 양팀. 작전 성공이다. 송은이 경정, 대단한 실력이더군. 이런 악조건 속에서 저격을 성공시키다니 말이야.
아저씨도 정말 대단하셨어요. 어떻게 그렇게 강한 거죠?
경험을 쌓다 보면 강해지는 건 당연한 일이다. 너도 경험을 쌓다 보면 지금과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강해질 거다. 하지만 그만큼 더러운 꼴도 많이 보게 되겠지. 그래도 넌 강해지고 싶나?
아, 글쎄요. 아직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은 없는데.
생각해두는 게 좋을 거다. 싫어도 선택을 해야만 하는 상황이 언젠가 찾아올 테니. 어서 와라, 검은 양팀. 송은이 경정의 활약 덕분에 생체전함 한 마리는 추락시켰다. 하지만 이제 겨우 한 마리를 추락시켰을 뿐이야. 이번에는 팀을 나눠서 차원종들을 추락시키기로 하겠다. 나는 오른쪽 녀석들을 맡아라. 나머지는 내가 처리하지. 시간이 없다. 바로 출동하자. 우리는 우리의 길을 갈 거다. 램스키퍼를 지키지 않으면 안 된다.